고1 현대시집 박용래 작가의 월훈 작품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의 제목인 월훈은 달무리를 이야기하는데요. 달무리는 달의 언저리에 생기는 하얀색 테를 의미합니다. 즉, 제목을 통해서 시간적 배경이 밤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밤이라는 시간이 고독하고 외로움을 심화할 수 있는 시간적 배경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적막한 산골 외딴집에 사는 노인의 고독을 노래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 본문 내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시와 달리 연이 나뉘어져 있지 않고 시행의 길이가 이렇게 쭉 긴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이러한 작품을 우리는 산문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내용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첩첩산중에도 없는 마을이 여긴 있습니다. 자, 지금 먼저 공간적 배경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공간적 배경은 세상과 단절된, 세속과 단절된 그런 공간이고요. 환상적이고 또 동화적인 분위기, 그리고 또 어찌 보면 고독한 그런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있습니다라는 경어체를 사용해서 보다 더 친근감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공간적 배경에 대한 묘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입진 사이길, 저 모래뚝, 그 너머 강기슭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지금 종결어미가 반복이 되고 있죠. 허방다리 드러내면 보이는 마을. 자, 지금 1년이 끝나고 있는데 명사로 종결해서 그만큼 이 여운을 주고 있고 또 발견하기 쉽지 않은 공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허방다리는 짐승을 잡는 산에 있는 그런 구덩이를 의미하는데 이러한 소재들은 매우 토속적인 소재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고 우리가 일상에서는 보기 힘든 굉장히 깊은 산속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매우 깊은 산속에 있는 마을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발길이 거의 닿지 않는 그런 공간이겠죠. 갱속 같은 마을, 꼴깍 해가 노룻꼬리 해가 지면 집집마다 봉당에 불을 켜지요. 자, 이 마을이 매우 깊은 곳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해가 지는 모습을 음성상징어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콩깍지, 콩깍지처럼 후미진 외딴 집. 마을에서 외딴 집으로 시선이 이동이 되고 시적 대상이 보다 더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콩깍지, 콩깍지처럼 이렇게 연쇄법을 사용하고 있고 쉼표를 반복해서 사용하는 것을 통해 작품의 호흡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외딴 집에도 불빛은 앉아 이슥토록, 창문은 모과빛입니다. 모과빛은 노란색 빛깔을 의미하는데 따뜻한 분위기를 작품 속에 형성하고 있습니다. 긴 밤입니다. 자, 여기서 긴이라는 건 시적 허용이 사용이 된 것이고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낯설게 표현하면 문법적으로 파괴된 표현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의도적으로 문법적 파괴가 이루어진다 라고 표현이 되기도 하는데 훨씬 더 이 밤의 길이가 매우 길다라는 것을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외딴집 노인은 홀로 잠이 깨어 출출한 나머지 무를 깎기도 하고 고구마를 깎다 문득 바람도 없는데 시나브로 풀려 풀려 내리는 집단, 지보라기의 설레임을 듣습니다. 자, 지금 노인의 행동이 나오고 있는데요. 외딴 집에 홀로 살기 때문에 매우 외롭고 고독한 처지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무를 깎는 행동, 고구마를 깎는 행동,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보라기의 설레임이라는 것은 밖에서 살짝 들리는 소리에 혹시 누가 찾아왔는지 어떤 막연한 기대감을 갖는 그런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귀를 모으고 듣지요. 후루룩 후루룩 처맞기채 나를 묻는 이름 모를 새, 새들의 온기를 생각합니다. 숨을 죽이고 생각하지요. 참 오래오래. 외딴 집에 사는 노인이 그만큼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외로움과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그리움이 지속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노인의 자리맡에 받은 기침소리도 없을 양이면, 자, 그러면 지금 이 노인이 좀 잠든 상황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데요. 벽 속에서 겨울 귀뚜라미는 울지요. 떼를 지어 웁니다. 아주 조용한 순간이고 귀뚜라미 울음소리만 들리는 매우 조용한 상황입니다. 벽이 무너지라고 웁니다. 자, 이 소리는 한편으로는 매우 조용한 그런 순간 귀뚜라미의 울음소리만 들리는 모습을 연상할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노인의 감정이 이입된 소재로 그만큼 외로움이 강조되는 소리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느덧 밖에는 눈발이라도 치는지 펄펄 함박눈이라도 흩날리는지 창호지 문살에 돋는 월훈. 산촌의 매우 고요하고 적막한 모습이 강조가 되고 있고 눈발이라는 이 시어를 통해서 우리는 겨울이라는 계절적 이미지가 나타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명사형으로 종결하고 시상을 집약해서 여운을 형성하는 부분으로 시가 전체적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을에서 외딴집, 그리고 외딴집에서 외딴집 노인, 이렇게 원경에서 근경으로 시선이 이동이 되면서 시적 대상이 구체화되고 있고 노인의 외로운 처지를 보다 더 효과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같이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핵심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딴집에 사는 노인은 창밖에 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외로움을 해소하고 있다. 자, 이 내용이 잘못된 부분을 좀 보면 우리가 외로움을 해소했다라고까지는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노인의 외로움이 강조되고 있는 행동이지 외로움을 해소한다라고까지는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1번 선지는 올바르지 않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맞춤법에 어긋나는 표현을 사용하여 대상의 외로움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자, 우리가 특히 두 단어가 나타났었는데요. 긴 밤이라는 시구 그리고 설레임이라는 시어를 통해서 시적 허용 이 부분은 의도적으로 맞춤법에 어긋나는 표현이다 라는 얘기를 같이 공부했었죠. 자, 2번 선지는 맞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3번 대상의 정서와 조응하는 공간적 배경이 드러난다. 여기서 시적 대상은 노인입니다. 이 노인은 외로움을 가지고 있는 노인이었는데 이곳에 외딴집이라는 공간적인 배경이 노인의 외로움의 정서를 보다 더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대상의 정서와 조응하는 공간적 배경이라는 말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3번 선지는 맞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4번 원경에서 근경으로 시선을 이동하며 대상을 초점화하고 있다. 초점화한다라는 것은 대상을 보다 구체화한다라는 것이고 마을에서 외딴집으로 그리고 외딴집에서 노인으로 대상을 초점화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5번 연쇄적인 표현과 쉼표의 반복을 통해 산문적 진술의 리듬감을 주고 있다. 자, 콩깍지, 콩깍지처럼 이렇게 연쇄적인 표현 그리고 쉼표도 나타나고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은 반복을 통한 그리고 쉼표를 통한 호흡 조절을 통해 리듬감을 부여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6번 명사로 시상을 종결하여 시상을 집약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마지막에 월훈 이렇게 명사로 종결하는 표현이 나타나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6번 선지는 맞는 내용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작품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